자, 얘들 안녕. 자, 현성이 아저씨야. 자, 오늘 내 얘기를 또 잘 듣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주길 원합니다. 자, 유월 평가원 시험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그럼 이제 채점을 했을 거고, 여러분들은 원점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등급을 확인했을 거고, 인정? 어, 원점수를 통해서 대략적으로 여러분 등급이 어느 정도 나올 것인가 예측을 한번 해봤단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자, 일 등급을 받았어, 자네가. 그럼 자네는 이런 생각을 해. 아, 내가 수학 좀 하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이 과연 맞을까? 자, 일 등급 컷에 걸린 네 일 등급이라면 이게 큰 의미가 있을까 없을까? 이걸 한 번쯤은 고민해 보는 자리가 되면 좋겠다는 게 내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야. 자, 과거에 수학 가형 일 등급과 지금 현재 일 등급은 완전 천지 차이거든. 내가 이 얘기 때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야. 자, 물론 대략적으로 들어본 얘기는 있어. 들어본 얘기. 음, 어설프게 들어본 얘기는 있는데 내가 확실하게 정리를 해줄 테니까 잘 얘기 듣고 여러분들 제대로 된 공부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저 이 등급 받았는데 이번에 그래 이 등급 받았으면 <laughs> 너 심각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해야지. 아, 나 이 등급이니까 조금만 잘하면 일 등급 나오겠다. 요딴 생각만 하지 말라는 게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다 이거죠. 그럼 삼 등급 받았으면 미친 듯이 공부만 하세요 그냥. 자, 자 이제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 자, 유월 자, 유월 평가원 시험을 봤어요, 여러분들이. 야, 아이고. 여러분들이 유월 평가원 시험을 봤습니다. 평가원 시험을 봤어요. 자, 수학 얘기를 할게요, 수학. 다른 과목은 떼놓고 오늘은 수학 얘기만 할게요, 수학 얘기만. 자, 자, 그럼 너희가 다 알겠지만은 이런 분포대가 나온다는 건 알고 있을 거야. 좋아. 수학 일 등급은, 그렇지, 일 등급 사 퍼센트 다 알고 있고, 수학 이 등급은, 그렇지, 수학 이 등급은 누적해서 십일 퍼센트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수학 삼 등급은, 수학 삼 등급은 누적해서 이십삼 퍼센트라는 건 다 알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럼 내가 지금 묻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수학 일 등급은 몇 명? 이렇게 물어볼게. 수학 일 등급은 몇 명? 그래, 너네 이거 사 퍼센트인 거 알아. 이거 누적해서 십일 퍼센트인 거 알아. 이거 누적해서 이십삼 퍼센트까지가 삼 등급인 건 아는데 몇 명이 있냐 이걸 묻고 싶은 거야. 그 몇 명이 있냐 이렇게 물으면 당연히 전체 시험에 응시한 학생 수를 알아야 되겠지. 자, 그럼 내가 이걸 사십만 명이라고 쓸게. 몇만 명? 사십만 명의 학생이 있어. 사십만 명의 학생. 자, 이 사십만 명의 학생이니까 당연히 사 퍼센트면, 그렇지. 명수로 따지면 이게 일 점 육만 등 안에 들어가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치. 당연히 일 등급 나오겠네. 물론 이 인원수보단 좀 더 많이 나와. 근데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라고 내가 얘기를 할게. 자, 이 등급이야, 이 등급. 자, 이 등급까지. 자, 그럼 십일 퍼센트니까, 그치. 사 점 사만 명이면은, 그치. 사만 등 안에 들어가면은 이 등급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인정.
자, 그럼 이십삼 퍼센트까지는, 이십삼 퍼센트까지는 얼마가 되냐, 그럼 이게. 이십삼 퍼센트니까. 그렇지. 구 점 몇이야? 이만 등 안에 들어가면은 내가 삼 등급이 나오는구나. 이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겠지. 자, 너는 수능 요번에 일 등급 받았겠지, 당연히. 아니, 망해서 이 등급 받았겠지? 자, 근데 내가 일 등급이 일 등급이 아닌 의미가 뭔지를 잠깐 설명을 잠깐 하면은, 작년 기준으로 가볼게, 작년. 작년에는 수학 가형이라고 하는 게 있고 나형이라고 하는 게 있었잖아. 분명히 너 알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럼 작년에 수능을 기준으로 얘기해 줄게, 수능. 자, 작년 수능에서는 수학 가형 응시자가 십오만 명이라고 내가 가정을 할게. 약 십사만 명이 좀 안 되는데 그냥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십오만 명이라고 가정을 할게. 자, 이과 상위권을 선택한 학생들은 무조건 가형을 선택해야 되는 거고, 뭐 아니면 나형 선택하는데 우린 나형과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자, 그럼 일 등급은 이때도 마찬가지로 사 퍼센트란 말이야. 몇 퍼센트라고? 그치, 사 퍼센트. 그 몇 명 나오냐, 그럼? 그렇지. 육천 명이 나오네. 육천 명. 자, 그럼 이 등급은, 이 등급은, 그렇지. 십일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얼마가 되느냐, 그럼? 일 점 육오만 명. 다시 해서 일만 육천오백 명이 나오겠네. 여기까지 인정? 자, 작년에 수학 일 등급하고 작년에 수학 이 등급. 어떤 거 기준으로? 수능을 기준으로 따진다고 치면 일 점 육오만 명이 나오네. 이왕 간 김에 삼 등급까지 가볼게. 자, 삼 등급은 몇 퍼센트라고 했어? 이십삼 퍼센트까지 했어. 이십삼 퍼센트까지. 이십삼 퍼센트니까 삼만. 자, 삼만, 삼만 몇이냐, 그럼? 삼만, 어, 사천오백 명이 나오네. 삼만 사천오백 명이 나오네. 좀 글씨 걸치겠네요. 자, 삼 등급까지가 삼만 사천오백 명. 삼 등급까지가 누적 인원이 삼만 사천오백 명이야. 자, 그럼 올해, 올해 유월 평가원에서는 이 등급까지가 사만 사천 명이란 말이지. 아, 문과는 그렇게 개무시해도 되나요? 어, 약간 좀 무시해도 돼. 문과에서 수학 잘하는 애들 그렇게 많지 않아. 근데 좀 이따 다시 설명하겠지만 그렇게 돼. 자, 그러면 예전에 그럼 이런 거지. 사 등급, 수능 사 등급 받았던 아이가 재수를 해. 그냥 평상시 실력 유지해도 어디에 들어간다는 거야? 그치, 이 등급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지. 아니, 예전에 수학을 이 등급 받았던 학생이면은, 그렇지, 지금 실력이 거의 그대로 유지된다는 가정하에서 문과를 쌩 까고 얘기한 거야. 그래도 문과가 들어와도 별 지장이 없기 때문에 요, 요 따위로 얘기를 하는 거라고. 자, 그럼 몇 등급 나온다는 얘기야? 그치, 일 등급 나온다는 얘기야. 수치적으로만 해석하면 이렇다는 얘기지.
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너희가 일 등급이라고 하는 걸 받았다면은 이게 예전에 일 등급 육천 등 안에 들어가는 요 육천 등 안에 들어가는 요 육천 등 안에 들어가는 일 등급과는 질적으로 다르다는 얘기지. 그래서 수시에서 물론 등급 따긴 편해져. 하지만 정시를 노린다고 치면 일 등급에서 머물러서는 되지 않아? 예전에 수학 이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 이과 수학에서 일을 의미한다 정도까지. 예전에 수학을 삼 정도 얘기한 삼, 사 찍는 아이들이 지금 수학을 몇 찍는다고 현재 상태를 유지한다고 치면 이 등급을 받는다라고 생각해 줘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막연하게 일 등급 하면 기분 좋아. 근데 여기에 머물러서는 결과의 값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겸손하게 공부를 해주길 바란다가 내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이야. 여기까지 인정? 그럼 내가 문과를 약간 개무시한 얘기를 약간 추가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 그럼. 자, 문과를 약간 개무시해서 들어간 이유를 잠깐 얘기하면은 약간 이런 개념이 사실 있긴 있어. 요번에 유월 평가원 시험에서, 자, 유월 평가에서, 자, 문과 애들은 보통 확통을 많이 선택하지. 이과는 당연히 미적이나 뭐를 선택하니? 그렇지. 기하를 선택하지. 자, 일 등급 표준 점수는 다, 다 똑같아. 문이과 구분 없이. 그래서 수학 점수를 보니까 이거 메가스터디 자료인데 이게 백삼십삼이 뜨네. 백삼십삼. 자, 이 등급 컷을 보니까 여기 백이십팔이 뜨네. 표준 점수가, 표준 점수가. 여기까지 인정? 자, 원점, 원점수는 보통 확통이 팔십에서, 아, 팔십팔에서 백, 미적은 팔십사에서 백, 아, 요 구간이 나오고, 기하 같은 경우는 팔십육, 요 정도가 떠 있어. 팔십육 이상이면. 자, 이거를 내가 우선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게 할게. 근데 흔히 얘기를 들어봤을 거야. 삼월달, 사월달에 우리가 교육청 시험이 끝난 다음에 일 등급에서 확통 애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퍼센트라고 들어봤어? 오 퍼센트쯤 차지할 거란 얘기 들어봤고, 그럼 넉넉 잡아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치고, 자, 그럼 다시 이 등급에서, 이 등급에서, 이 등급에서 확통을 선택한 아이 중에서 이 등급 비율이 몇 퍼센트쯤 된다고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냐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내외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 자, 그럼 삼 등급으로 가볼게. 몇 등급? 삼 등급. 삼 등급에서 그럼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치자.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그럼 내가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자, 이런 거지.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에서, 삼 등급에서 절대적으로, 그렇지. 어떤 과목을 선택한 아이들, 그렇지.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한 아이들 비중이 월등히 높다는 게 눈에 잘 보이잖아. 그래, 안 그래? 여기까지 인정? 자, 지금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야. 지금 여러분들 일 등급 받았어. 과거 일 등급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여러분들이 이 등급 받았어. 그럼 과거에 수학 가형으로 선택하면 삼, 사 등급에 해당되는 얘기지. 이해 가지? 자, 중간에 말을 내가 좀 어눌하게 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서 정리를 잘 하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죽도록 열심히 끝까지 수능까지 공부해 주길 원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앞으로 여러분들의 성적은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그치, 높다. 앞으로 이제 누가 들어올 거야? 여기 또 반수생 들어오면 포진되는 자리는 좀 더 적어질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유월 평가원 시험 끝났는데 일 등급 받았다고 본인 수학 잘한다고 깝치지 마셨으면 좋겠고, 이 등급 나왔으면 예전으로 따졌을 때는 삼, 사 등급에 해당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정신 바싹 차려서 공부해야 될 때지. 삼 등급 받았으면 여러분들 진짜 이런 거야. 문과 애들이랑 비슷한 수준의 학생이 되어간다는 거야. 네 실력이, 수학 실력이. 이건 우리 이과로서는 약간 거시기한 거야. 여기까지 인정? 자, 마지막까지 끝까지 겸손하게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